브이티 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느냐? 지금 없어서 못 팝니다. 요게 지금 다이소에 들어가는 삼천 원짜리 니들샷인데 들어오면 나가고 들어오면 매진되고 그냥 매대가 텅텅 비어 있어요. 그리고 올리브영에 이제 전용 매대가 생깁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미친 듯이 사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을 한번 딱 보시면요. 작년 대비 올해 삼십오 퍼센트 성장했고요. 영업이익은 뭐 백 퍼센트 더블 났어요. 영업이익은. 그런데 요 지금 요 리들샷의 이 인기 행진이 글로벌로 한번 딱 비교를 해보시면 국내도 완전히 작년부터 떡상하기 시작했고 일본이 지금 매출이 제일 크죠. 일본이 어 현재 천, 만 팔천 개 매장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일본 매장을 더 따먹고 들어가는 게 로손, 패밀리마트, 세븐일레븐, 씨브이에스 채널, 그 다음에 돈키호테, 그 다음에 니들샷을 다섯 번 홈쇼핑 진행했거든요. 요, 요게 니들샷이죠. 다섯 번 다 매진입니다. 없어서 못 팔아요. 왜 이렇게 없어서 못 파냐? 가격이 싼데 피부가 너무 좋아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표에서 특이할 만한 게 이게 지금 이천십이 년도까지 고만고만한 수익 내는 회사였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뭔가 확 좀 달라지기 시작하더니 올해 작년 대비해서 이렇게 성장해버립니다. 더블 나죠, 더블. 그리고 내년은 더 좋아지는데 이거는 예측이고요. 요, 여기서 특이한 거는 미국 매출입니다. 미국에 요렇게 올해 삼 분기부터 진출해서 내년에 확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중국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중국을 그냥 요렇게 잡아놨는데 중국 식약청에 허가 지금 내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중국, 미국이 지금 예측이 요런데 아마 한국, 일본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만큼 대단해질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시장 예측은 요만큼이라고 예상해서 주가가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하고 중국의 매출이 떡상을 하면은 주가가 움직임이 이렇게 달라지겠죠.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니들샷은 외국인이 주도가 돼서 보내는 종목입니다. 기관은 그냥 개인하고 팔고 있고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외국인이 계속 산다는 건 기관과 개인이 파는 물량을 외국인이 떠안고 말아 올리면서 사고 있다. 이런 거고요. 얘들이 자금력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주가가 주봉상에서 보시면 지금 쉽게 끝나는 모양새가 아닙니다. 요런 데다가 삼 분기 이후에 중국, 미국 진출했을 때 요 수익률로 예상을 하면은 엄청날 거다. 움직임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니들샷은 전혀 끝나지가 않았다. 자, 어? 중국하고 미국하고 미국은 없는데 작년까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니들샷이 아닙니다. 원래 하고 있는 세럼하고 뭐 여러가지 그 크림, 로션 뭐 요런 것들이고요. 요거는 니들샷이 아직 진출 안 했다고 봤을 때의 매출이고요. 요 노란 거는 미국에서 판매량을 예측한 건데, 내가 볼 때는 요거 일본 국내 합쳐도 미국 하나가 훨씬 클 것 같고요. 중국 하나가 이거 몇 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는 시장 컨센서스대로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보시는 건 주봉입니다. 실제로 미국하고 중국 시장에서 대박이 날 예정이고, 이 피부가 너무 좋아진단 말이에요. 가격이 싸고 대박이 나면은 이게 주가가 지금 삼만 사천 원인데 나는 십만 원 넘어간다고 봐요. 어마어마해질 것 같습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자, 사월 달까지 또 엄청난 수익률 기록했고요. 오월 달에도 지금 수익률 계속 행진 기록 중이고, 이제 유월 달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 선착순 오백 분 문자 보내주시면은 선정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 오월 구일날 추천해서 이십일날 매도하고 삼십팔 퍼센트 수익 났고, 엘지이노텍 육 퍼센트 먹었는데요. 한 며칠 보유해서 육 퍼센트 먹었는데 뭐 육 점 오 퍼센트도 먹었으니까 좋죠. 이수페타시스 이십이 퍼센트 먹었고요. 요 전부 다 중장기적으로 모멘텀이 좋고 재료가 좋은 종목들입니다. 차트를 한번 딱 보여드리면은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 오월 구일날 요때 추천해가지고 이틀 지나서 쏘고 그 다음날 수익 달성했고, 수익은 약 육 점 오 퍼센트 매도 달성됐고요. 이수페타시스도 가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여기 추천 들어가지고 요 엠엘비 기판 그리고 통신 판매 재료가 아주 앞으로 향후 실적이 좋아지고, 작년에 휴대폰 판매나 통신 판매 또 반도체 종목들이 업황이 조금 부진했었는데 올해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우리 반도체 종목 중에 좋은 거 몇 개 중에 하나입니다. 리노공업, 뭐 에이치피에스피, 이수페타시스 요런 거 내년에 실적이 대폭으로 좋아지는 뭐 일, 이, 삼 등입니다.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요렇게 멈춰 있을 때 딱 추천드려가지고 날라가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 딱 보내드렸고요. 미국에는 전력 수요가 딸리고요. 지금 없어서 못 팝니다. 지금 대한전선의 초고압 케이블 미국에 공장 짓고 엄청나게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길 때, 안 갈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사인 드려가지고 날라갈 때 요렇게 딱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삼십팔 퍼센트 먹었고요. 자, 요거를 몇 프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거를 그냥 표를 만들고 뭐 그냥 차트 보여주고 여기 샀다 여기 팔았다 하면 여러분들 안 믿죠? 요렇게 오백 분 선착순 신청 받아가지고 오월 구일 날, 십일 날, 십삼일 날 요렇게 추천 문자 오백 분한테 보내드렸고, 이거 보시면 실제 사이트입니다. 오른쪽에 깜빡깜빡 하고 있죠. 메뉴에서 엘지이노텍 딱 들어가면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오백팔 분한테 추천드렸고요. 한미반도체 매수 문자는 삼월 이십이일 날 보내드렸고, 매도 문자는 목표가 십사만 팔천 원에 팔아라. 수익은 엄청납니다. 요렇게 문자를 매수 문자 혹은 필요에 따라서 매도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중장기로 또 투자하실 종목도 요렇게 몇 종목 가져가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여기서 안 팔았어요. 안 팔고 있다가 조금 장기 보유 시켜드렸는데 어, 못 가고 한 달 정도 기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아이 팔아라 매도 문자 보내드렸고, 대한전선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실제 문자 신청한 선착순대로 요렇게 보내드렸고요. 이수페타시스 오월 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오백일 분한테 문자 보내드렸고, 아주 큰 수익 여러분들한테 내드렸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요렇게 추천드리고, 오월달 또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좋았고요. 유월달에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오백 분 선착순 문자 보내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칠월부터는 텔레그램 방으로 바뀔 건데, 법률 바뀌기 전에는 계속 카톡방이 좀 리딩하고 여러분들 상담해드리고 하기 편하기 때문에 카톡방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문자로 참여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추천 종목 문자 발송해드리고, 카톡방에서 또 종목 상담 추천 다 해드립니다. 오월달에도 큰 수익 냈고 대박으로 수익 냈고요. 사월달에도 수익률 좋았고, 이제 유월달 오백 분 선착순으로 현재 모집 중입니다. 다들 신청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